그럼 오늘 첫 번째 출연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광주광역시에서 장애인 근로자로 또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. 우리 고권균 근로자님 모시고요. 같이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고권균님께서 근로자님이신데 오늘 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. 오늘 참석하신 분들에게 어디서 어떤 일 하시는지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지금 현재 월산사동 주민센터에서 장애인 일자리 일반형 전일제인 사회복지 업무 보조로 민원인에 의한 팩스 전송, 사송대장 서류 정리, 서류 전달, 그리고 문서 파쇄 등 다양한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
네, 진짜 다양한 업무 지원을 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뭐 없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취업을 하실 때 좀 어려움이 없으셨는지, 그리고 또 일을 하시면서 장애에 대해서 뭐 편견이나 그리고 뭐 차별을 받는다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예. 저는 광주 남구 장애인복지관에서 취업을 목적으로 직업 적응 훈련을 했습니다. 복지관에서 직장인의 예절, 원만한 대인관계 등 여러 프로그램을 통하여 직업 능력을 향상시키며 취업을 준비했습니다. 2017년부터 장애인 일자리 일반형 전일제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2020년에는 면접에 통과하지 못해서 일을 할 수가 없었으나 그 대신에 복지관에서 소개해준 요양병원에서 발달장애인 업무 보조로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로 업무 일을 하였습니다. 장애인 일자리는 비정규직으로 매년 면접을 보고 최종 합격을 해야지만이 장애인 일자리 근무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이 정말 아쉽기는 합니다. 장애가 있다고 해서 일을 할 때 차별 혹은 편견 크게 느끼지 않았습니다.
아, 일을 하시면서 2020년도에 한번 취업에 좀 실패를 하셨지만 지금 이제 업무 보조로 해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뭐 특별하게 편견이나 차별을 느낀 적은 없다고 또 대답을 해주셨어요. 맞으시죠?
네.
네네.
네.
자, 그러면은 지금 장애인 근로자로 좀 일을 하고 계시면서 일을 하시면서 느끼거나 배우신 게 있으실까요?
예.
배운다는 자세로 임하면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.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니 직원들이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지금까지 근무했던 하루하루의 경험은 큰 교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하루하루가 큰 교훈이라고, 그러니까 일하는 것 자체가 정말 크게 교훈이 되고 있다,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
네.
자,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. 어쩌면 제 생각에는 제일 중요한 질문일 것 같은데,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우리 다른 장애인분들이 많이 계실 거거든요.
네. 네.
우리 그분들에게 용기가 될 수 있는 또 한 말씀을 좀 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네. 대부분 절반 이상의 장애인들은 취업을 못하고 있어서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근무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. 어디든지 가서 가장 중요한 점은 상호 간의 신뢰이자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지만 우선은 장애인이 주체이고 장애인이 일을 하면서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모든 직원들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모든 장애인 친구들은 아직은 어느 정도 이뤄야 할 목표만큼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일단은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발전되는 사람이 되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장애인 혹은 비장애인을 떠나 장애인 후배들을 양성, 그리고 배운다는 자세로 솔선수범해서 직원들의 가르침을 큰 폭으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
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 자, 오늘 처음이셔서 많이 긴장되셨을 것 같은데 너무 답변 잘해주셨습니다. 오늘 솔직하게 얘기 말씀 잘해주신 우리 고권균 근로자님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